대한애국당 창당 1년이 됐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에 이런 암흑의 시대가 있을까? 촛불 쿠데타 세력에 의한 권력 찬탈의 시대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씩 한 번도 태극기를 놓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저 조원진이 잘나서 그런 게 아닙니다. 오늘 1주년에 정말 축하를 받을 분들은 우리 애국 국민들과 또 해외에서 저희들을 지켜보고 있는 800만 해외 동포분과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들입니다. 정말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이 불의의 세력들은 대한민국을 그냥 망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들을 보고 주사파, 좌파, 독재 정권이라고 합니다. 문재인 씨를 중심으로 한 주사파, 좌파, 독재 정권은 대한민국에 태어나서는 안 되는 정권입니다. 그것은 거짓이었고 그것은 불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짓과 불의와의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은 대한민국에 진실이 살아있고 정의가 살아있고 법치가 살아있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는 그러한 대한민국의 정치를 보고 싶고 그러한 대통령을 보고 싶은 겁니다. 우리는 참고 또 참았습니다. 촛불의 망령들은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에 발을 붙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고자 하는 대한민국, 우리의 선배들이 1945년 광복과 함께 1948년 건국과 함께 우리의 선배들이 지키고 가고자 했던 대한민국은 바로 헌법적 가치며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입니다. 대한애국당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제대로 되는 그러한 대한민국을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박근혜 대통령 구출하자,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이렇게 구호를 했던 것은 1년 전 우리는 이 불의의 주사파 정권의 실체를 미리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구호를 했던 겁니다. 앞으로 대한애국당은 대한민국의 정체성이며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는데 모든 투쟁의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거짓과 불의의 세력에 대한 역사적인 준엄한 심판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은 법이 정치화되고 좌파 정권에 무릎 꿇고 굴종해버린 이 법이 다시 대한민국의 올바른 가치를 가진 법으로 우뚝 설 때, 그때 우리는 반대한민국, 반자유주의, 반자유통일 세력에 대한 역사적 심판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18개월 동안 박근혜 대통령을 특검, 검찰, 재판부, 1심, 2심 재판부 다 뒤졌지만 누구한테도 한 푼의 돈을 받은 적도 없고 뇌물의 문제는 없는 겁니다. 그런 죄 없는 대통령을 등 뒤에서 비수로 배신해버린 이 배신자들에 대한 역사적인 심판을 떠나서 처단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것을 하지 않고 어떻게 우리의 미래 세대들한테 대한민국은 정의가 살아있고 대한민국은 진실이 살아있는 나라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까? 세 번째는 좌파 정권 들어와서 이렇게까지 빨간색일 줄은 몰랐지 않습니까? 문재인 씨가 저렇게까지 빨간 색깔을 가진 사람인지 몰랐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이 붉은 무리들의 이 세력들이 이렇게까지 곳곳에 포진하고 있는 줄은 몰랐지 않습니까? 이제 그 세력들을 몰아내야 됩니다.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주사파라는 얘기, 종북이라는 얘기, 친북이라는 얘기가 다시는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될 의무가 우리한테 있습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한미동맹을 강화해서 김정은을 regime change하고 북핵을 해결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유민주적인 통일을 이루는 겁니다. 그것이 대한애국당이 가고자 하는 길이고, 그것이 이 한반도에 있어서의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통일을 이루는 우리의 역사적인 책무이기도 한 겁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이렇게 민초들에 의해서 자기 스스로 자강하고 자립하는 정당은 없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에서 한 번도 보지 못한 아스팔트 국민정당이 생긴 겁니다. 모든 정당이 스톱하고 있을 때 우리는 지금도 매달 5,000명의 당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이 민심이고 그것이 국민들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대한민국 땅에 중산층과 서민이 자랑스럽게 나는 대한민국의 국민이라고, 가진 자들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자기 것을 내려놓는 그러한 사회를 만들 것입니다. 일대 99의 논리로 가진 자들을 적으로 보고 자본주의를 적으로 보고, 이것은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잠시 우리가 잠시 졌지만 더 이상 대한민국에 추락하는 모습은 볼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혹자들은 문재인 좌파 정권이 워낙 나라를 망치니까 문재인 좌파 정권 몰아내자고, 박근혜 대통령 좀 내려놓고 가자고, 그러면 명분이 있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이 박근혜 정부에 대한 촛불 쿠데타 권력 찬탈이라는 이 엄중한 현실과 진실을 외면하고 문재인 정권을 몰아낼 명분이 있다고 보십니까, 여러분?
우리 대한애국당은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510일이 넘게 인신감금 당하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지 않고는 대한민국의 진실이 살아있고 정의가 살아있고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얘기할 수 없다는 것이 저희들의 입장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복권하고 다시 한 번 더 대한민국의 우파 지도자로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시장경제를 굳건하게 하는 우파 지도자로서 모시는 것이 대한애국당의 갈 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힘들지만은 그 길을 가고자 합니다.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국민들께서 이 진실을 알아가는 그날까지 우리의 투쟁은 멈추지 않겠습니다. 비겁하고 당당하지 못하고 용기 없고 행동 없는, 행동하지 않는 우파 정당은 이 간악한 좌파 독재 정권과 싸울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익히 보지 못한 이 주사파 정권과 싸울 수 있는 정당은 비겁하지 않고 당당하고 행동하고 용기 있는 그러한 우파 정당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저희 대한애국당과 뜻을 같이 하는 많은 애국 국민들과 또 바깥에 있는 많은 우파 세력들과 인적 청산을 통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지금 우파의 지도자, 보수의 정치인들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정면 교체를 해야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직도 보수라는 얘기를 가지고 국민들을 우롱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고난의 길이지만은 그 가시밭길을 택했습니다. 우리는 힘든 길이지만은 그 고통의 칼날에 섰습니다. 그러나 대한애국당과 애국 국민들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으로 이 터널을, 이 암흑을 뚫고 밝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국민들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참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이주영 국회 부의장님, 전 해수부 장관 하시면서 참 힘든 그 과정을 잘 이기셨는데, 국회 부의장님 의장단 중에서 제가 요 국회 10년 하는 동안에 가장 적합한 분이 우리 국회를 대표하게 됐다, 이렇게 봅니다. 이주영 국회 부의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한애국당과 두 개의 축입니다. 하나가 대한애국당이면은 하나는 천만인 무죄석방본부가 있습니다. 우리 천만인 무죄석방본부의 공동대표시고 사선 국회의원을 하시고 전 한나라당 원내 총무를 하신 이규택 의원님 소개드립니다. 오늘 창당 1주년, 작년 8월 30일 장충체육관에서 저는 당기를 들고 우리 대표님은 태극기를 들고 하셨습니다. 전 기무사령관이시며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이신 허평환 대표님 소개드립니다. 천만인 무죄석방본부의 공동대표시며 인권 변호사이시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헌법재판소 변호사를 하셨던 서석구 변호사님 소개드립니다. 정치의 저의 원로 큰 선배님이시죠. 대구의 삼선 의원을 하셨던 윤영탁 전 의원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전 건국회 회장을 하시고 한나라당, 지금 자유한국당 고문으로 계시다가 얼마 전 대한애국당에 입당해 주신 우리 임덕기 전 건국회 회장님 소개드립니다. 살아있는 민주의 목소리, 자유의 함성, 그 500만의 애국 국민들이 있을 때 광화문에서 포효하시던 손상대 우리 대표님 소개드립니다.
우파에도 우파의 목소리를 내자. 참 정말로 언론 방송이 이렇게까지 편파적일 줄 몰랐다. 우파의 신문, 제가 정말 우리 당원들과 애국 국민들과 해외 동포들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우파에도 좌파들의 한겨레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는 그냥 떠드는 목소리밖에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신문에 매진하고 계신 그 국회 선배십니다. 박성문 자유일보 대표님. 저는 처음에 이분 이름을 몰랐어요. 아, 이름이 깐가 보다 이랬죠. <laughs> 성이 정이고 우리 정가 JBC 정가방송의 정병철 대표님 소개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사포커스의 민병일 대표님도 오셨던 것 같은데 어디 계십니까? 아, 지금 방송 침탈을 떠나서 99대 1, 쟤들이 좌파들이 자주 쓰는 게 1대 99, 지금 대한민국 언론 방송이 바로 99대 1이다. 그 1의 목소리를 위해서 공영방송의 제대로 된 공정보도를 위해서 싸우고 계시는 성창경 KBS 제3노조 위원장님. 여러분들의 그 외로운 투쟁이, 여러분들의 그 구국의 투쟁이 외롭지 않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이걸 보여드리고 싶어요. 벌써 국민들의 마음은 다 돌아섰습니다. 가장 모르는 사람들이 자유한국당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제일 모르는 것 같아요. 그다음 우리 이주영 부의장님은 이제 자유한국당이 아니고 이제 국회 부의장이시니까 이주영 부의장님을 제외하고 MBC 노조위원장 하셨잖아요. MBC 투쟁을 하다가 도저히 안에서는 이 투쟁이 안 되겠다. 대한애국당하고 같은 생각이에요. 국민 속으로 다가가서 국민들한테 이 진실을 알려야 되겠다. 이 거짓의 무리들의 이 공작 정치를 알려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요즘 저한테 장가 갔나 안 갔나 제일 많이 묻더라고요. 전 MBC 노조위원장이요, 가로세로 연구소의 대표이신 김세의 기자 소개드립니다. 오늘 주제 발표를 해주실 용기 있는 변호사, 우리 서정우 변호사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 뒤에 손 한번 들어보세요. 탄핵 시점에 종편에서 그렇게 거짓말들을 하던 종편 패널들 속에서 곧은 목소리, 올바른 진실의 얘기를 해주신 박태우, 오늘 토론회 좌장이십니다. 박태우 대표님이십니다. 저하고 제가 29살 때 저분을 뵀으니까 31년 됐는데 남상규 우리 가수님 오셨네요. 오늘 우리 최고위원님들은 별도로 당 행사 때 소개를 다시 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이렇게 나와주신 유튜브 대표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이 유튜브가 하루 지나면은 100만입니다. 더 이상 왜곡된 언론 방송을 가지고는 대한민국을 속일 수 없다. 오늘 나온 유튜브가 하루 지나면 100만이 봅니다. 어떻게 진실을 속일 수가 있겠습니까? 한 줌밖에 안 되는 좌파들한테 대한민국이 희롱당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 이 좌파 정권의 몰락이, 달의 몰락이 멀지 않았다.
오늘 대한애국당의 창당 1주년은 대한애국당을 아껴주신 많은 애국 국민들과 20만 가까이 되는 모든 대한애국당 동지들의 날입니다. 축하드립니다.